사순절 3일. 아버지 저들을 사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버지 저들을 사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버지 저들을 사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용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용서가 그렇게 쉬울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이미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다니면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힘든 것은 저는 용서라고 생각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성경 읽는 것보다 용서는 정말 죽기보다 싫은 것이 용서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왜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을 하는 걸까요? 그리고 용서는 우리의 정의감에 상당히 반하는 것입니다. 죄 있는 자를 용서한다는 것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과 반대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이, 비판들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용서는 정의의 실천이자 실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라는 말은 그 전에 해야 될 말이 있거든요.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나에게 지은 죄를 나는 용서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죄를 지었다고, 당신은 악한 사람이라고, 또는 악한 일을 했다라고 상대방을, 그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 죄인을 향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정의에 대해서 눈 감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의롭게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죠. 또한 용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내 마음의 보좌에 늘 두게 되고 그 사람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므로 나는 그 사람의 종이 되고 노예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용서함으로써 그가 내 마음에서 차지 아니하도록, 너는 내 삶에 아무 영향이 없어, 내 삶에서 꺼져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또한 용서이기에 용서는 정의의 실천이자 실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야 되는 중요한 까닭은 내가 또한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으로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용서받은 내가 내게 용서받을 수 없는 타인을 용서하는 것은 신앙 안에서 자연스러운 귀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용서, 그 가장 힘든 일을 우리 주님은 해내셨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여전히, 여전히 힘들고 미치도록 거부하고 싶습니다. 아직은 아니라고, 지금은 아니라고, 준비되지 않았다고 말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그대를 용서했노라 라고만 말씀하십니다. 이제 주님과 함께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저들의 죄를 사여 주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하기 싫었던 것이 용서입니다. 어떨 때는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것이 올바른 일인 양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이 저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하고 감히 바랐던 시간마저 있습니다. 제게 삶을 주고 생명을 주신 주님, 제가 얼마나 아픈지 아시지요? 그럼에도 제게 용서하라 하심은 제가 고통과 원망 속에 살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제 마음 속에서 사랑과 용서가 흘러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